저번에 2등 했었잖아.
어깨 어깡이라 어깡.
아니, 저번에 그분이랑 한번 운동해봤는데 같이 잘해.
응, 걔도.
어깨 깡패잖아, 어깨 깡패.
걔는 초보 때부터 잘했다고 그러던데?
예, 되게 잘.
현주 한 달짜리 출장 갔어요.
어디?
아, 그럼 못 나오겠네.
뭐 필리핀 갔다 베트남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출장 맞아? 놀러 간 거 아니야?
아, 출장 출장.
걔 출장 갔다 온 지 얼마 됐다 또 가는겨?
박사 얘들 뭐 왔다.
종일이랑 같은 과잖아.
근데 분야가 달라.
종일이는 석사인가? 아, 분야가 달라.
현주는 이제 논문만 하면 이제 박사 될 걸.
어우.
그래갖고 이제 종일이가 올해가 마지막 학기고, 이제 마지막 학기.
박사 들어간대, 걔?
박사 바로 안 들어가고 얘 내년에 1년 동안 남극 다닙니다.
또?
어.
취향이 맞나 보다, 애.
아, 나도 대전 이사 오면 대학원 가서 공부 더 하려고 그러는데.
저는 올해 와이프 대학원 졸업시키면 제가 내년에 박사.
어.
나 지금 노무사 자격증 딸까 생각 중이야. 하다 보니까 노무사 자격증 딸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 아까 저기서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버티는 내가 신기했어. <laughs> 아, 진짜 요즘에 예, 저기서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냥 아이씨 버텨보자 버티니까 버텨지더라고요.
저 위에서?
손자.
어.
얼마, 아유, 모르지.
아들이겠어, 그럼?
<laughs> 구경하러 간 거 아니지?
형님 혹시 늦둥이에요? 늦둥이?
어?
늦둥이에요?
늦둥이!
<laughs> 저기서 왼발 올릴 때 왼손을 지금 무릎 있는데 거기 손을 누르면서 왼발 올리면 되게 편하게 올릴 수 있어.
네, 저희 가니까 살만하겠더라고요.
어. 아휴, 아휴, 집에 가면 얼른 후딱 대충 씻고 되고 후딱 자야겠다. 아. 여기 발을 높게 쓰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하이 스텝이 되게 많이 나와.
네,
아, 시간?
어?
시간 따로 안 나.
어.
화면에도 시간 나오잖아. 녹화하면.
아, 오늘 치율이 아까 오지. 치율이 보고 싶었는데. 일요일날 애 데리고 왔지?
네.
걔 진짜 골 때리는데.
골 때리는 애 데리고 왔어?
어.
저 어렵게 간다. 아이고. 다음 거 좋아!
그렇지.
저 바로 저기 있는 거예요? 저 있지 지금?
너 눈 안 좋아?
안 보이는데?
지금 파란 거 보이는데 왜?
아, 저 보여? 나 안 보여.
네 자리에서 안 보이는 건가?
아, 있네.
어.
어, 뭐야, 봉환 형은 쉽게 가는데? 아, 뭐 어른가 봐.
아우, 추워.